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그를 꾀어서 빈들로 데리고 가겠다. 거기에서 내가 그를 다정한 말로 달래주겠다. 그런 다음에 내가 거기에서 포도원을 그에게 되돌려주고 아골 평원이 희망의 문이 되게 하면 그는 젊을 때처럼 이집트 땅에서 올라올 때처럼 거기에서 나를 기쁘게 대할 것이다. 그날에 너는 나를 나의 남편이라고 부르고 다시는 나의 주인이라고 부르지 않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여러분은 성경을 읽을 때 어떤 장면에서 긴장감이 이 최고로 올라오십니까? 물론 뭐 성경에 나오는 모든 장면이 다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외로 하겠습니다. 예외로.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어떤 장면에서 이 긴장감이 최고로 올라오십니까? 저는 하나님이 누군가를 부르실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 창세기를 열자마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야기를 읽을 때에도 우리는 분명히 흥분하게 됩니다. 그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말로는 사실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것이지요. 하지만 긴장감은 그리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어서 나오는 이야기는 우리를 무척 긴장하게 합니다. 무척. 자, 그 첫 번째 이야기가 이것입니다. 아담의 아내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그리고는 남편에게도 이것을 먹어보라고 권합니다. 그래서 아담도 그것을 꿀꺽 하고 먹어버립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처럼 된 것은 아니지만 자기들의 모습을 보니까 벌거벗은 줄을 알게 되고 그래서 부끄러워 하나님을 피해 숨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바로 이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 장면. 하나님은 그럼 왜 부르셨을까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계속할 마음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상상은 좀 해봅시다. 상상. 우리는 이 다음의 이야기를 어느 정도 알기에 순식간에 사실 대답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만 생각해 보면 긴장감이 이렇게 팍팍 이렇게 오르지 않습니까? 아담의 입장에서도 뭔가를 대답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 딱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을 자기 마음대로 하고는 숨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부르시잖아요. 이건 하나님이 부르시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긴장이 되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들이 성경에는 구약과 신약에 걸쳐서 수없이 나옵니다. 수없이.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야기들입니다. 자, 또 하나, 하나님이 부르시는 장면, 이런 장면 가운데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창세기 십이 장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너에게 보여주는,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자, 평소에 하나님을 믿고 섬기던 사람이 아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정말 엄청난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저는 하나님이 이 이야기 뒤에 나오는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그 다음의 내용도 참 흥미진진하지만 사실 그보다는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는 것이 훨씬 더 긴장하게 만듭니다. 자, 이렇게 성경에는 정말 많은 곳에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부르시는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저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나를 가장 긴장하게 만드는 장면을 꼽으라면 단연코 하나님이 누군가를 부르실 때, 누군가를 부르실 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다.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것은 사실 우리는 그런 때 그런 말을 보게 되면 우리는 무척 긴장하게 되지 않을까요? 만약 오늘 지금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신다면 과연 태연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그렇게 안 될 겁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나님이 누군가를 부르시는 또 하나의 장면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호세아서의 이야기에 하나님이 누군가를 부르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읽은 이 장 십사 절입니다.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그를 꾀어서 빈들로 데리고 가겠다. 거기에서 내가 그를 다정한 말로 달래주겠다. 이 말씀입니다. 자, 지난주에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하나님이 화가 나신 겁니다. 화가. 이스라엘은 지금 자기들이 먹고 마시고 누리는 모든 것들이 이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이라고 하는 저 이방신이 다 주었다고 믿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다 빼앗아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다 빼앗아가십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그 세월만큼 다 빼앗고 벌을 내리겠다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은 망하게 됩니다. 다 무너지게 됩니다. 다 빼앗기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고 나면, 그러고 나면 이제 하나님이 이 고멜을 찾아서, 고멜을 꾀어서, 꼬드겨서, 잘 설득해서 빈들로 데리고 가겠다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 장면입니다. 바로 이 장면. 이 장면이 하나님이 이 고멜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이 좀 많이 특이합니다. 독특합니다. 하나님이 왜 부르셨을까요? 왜 부르셨을까요? 조용히, 아주 조용히 살짝 빈들로 부르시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왜 부르셨을까요? 잘 나가던 고멜이 다 망했습니다. 다 누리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있던 고멜이 다 빼앗겼습니다. 이제는 단 한 푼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된 뒤에 하나님이 조용히 빈들로 부르시겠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뒤에 나오는 이야기를 모른다면 저는 이 호세아서 가운데 가장 긴장감 있게 만드는 부분이 바로 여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
한편 우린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이왕에 부르실 것이라면 고멜이 다 망가지고 다 빼앗기기 전에 부르셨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제 와서? 이런 생각입니다. 이제 와서. 도대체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이 고멜을 부르셨을까요? 정확하게 읽으면 조용히 아주 살짝 고멜을 아무도 없는 빈들로 나오도록 그렇게 꾀어서 불러냈을까요? 그리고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정한 말로 고멜을 달래주겠다. 우리말에 병 주고 약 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시잖아요. 이왕에 줄 거라면 병을 주지 말든지, 그럼 뭐 약만 주거나 아니면 병을 주지 않았으면 약도 줄 필요 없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했느냐는 식의 말인 겁니다. 지금 이 상황도 어찌 보면 병 주고 약 주는 식 아닙니까? 하나님이 고멜의 인생을 다 망가뜨렸습니다. 고멜이 가진 것들 다, 다 빼앗아 가셨습니다. 고멜이 쫓아다녔던 그 모든 것들을 싹 없애버렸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는 조용히 꾀어서 빈들로 데리고 나가서 그리고는 다정한 말로 달래주겠다니. 차라리 망가뜨리지 마셔야 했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굳이 다정한 말로 달래줄 필요도 없잖아요. 이렇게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하나님이 고멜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가셨는지를 사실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이 고멜이 곧 이스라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고멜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리에 두어서는 안 되는 이 바알신을 그 자리에 가져다 놓고는 이 모든 것들이, 이 좋은 것들이, 이 돈과 물질과 부귀 영화가 바로 이 바알의 선물이라고 철석같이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생각을 깨뜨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하나님이 선택한 방법은 호세아를 부르는 것입니다. 호세아를 부르는 것. 여기에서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호세아를 왜 부르셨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이런 내용이었다면 아마 이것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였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불려나간 호세아, 하나님 앞에 불려나간 이 호세아 앞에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말도 안 되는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저 도시로 가서 남자 없이는 살 수 없는 여인을 찾아서 결혼하고 또 그녀에게서, 그 여인에게서 자식들을 낳으라는 것 아니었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그것을 위해 하나님은 이 호세아를 부르신 것입니다. 왜요? 이 모습, 이 예언자인 호세아의 모습을 보고서라도, 이 예언자 호세아의 삶의 모습을 보고서라도 이스라엘이 깨닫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 호세아가 그렇게 살아도 이스라엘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때 최후의 선택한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이스라엘이 가진 모든 것을 싹 빼앗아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다 망가뜨리고 다 빼앗아야만 그제서야 돌아올 수 있을 것을 기대하는 그 기대감이 담긴 하나님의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몇 주간 잘 생각해 보세요. 그제서야 라는 제목, 이 말씀, 그게 뭡니까? 이제라도 빨리 돌아서자고 말씀을 나누었었고, 또 만약 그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기 마음대로만, 자기의 생각대로만, 자기의 방식으로만 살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과 똑같으니 하나님을 잊어버린 세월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는 세월로 우리의 시간들을 채우자는 말씀을 나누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다 거두어 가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그렇게 되면, 다 빼앗기면, 다 망가지면 그때 하나님이 고멜을 조용히 꾀어서 빈들로 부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다정한 말로 달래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우리 하나님이 정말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의 행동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 하나님은 전혀 우리를 배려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지금 호세아서를 함께 읽고 있는 우리들이 느끼는 바로 그 느낌, 그 감정이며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이야기를 함께 읽어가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말로만 믿는다고 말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호세아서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몰라요.
몰라도 정말 몰라요. 너무 몰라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합니다. 저는 이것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저는 말도 안 되는 명령을 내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호세아를 봅니다. 이 호세아와 우리가 무엇이 다른 걸까요? 호세아는 하나님을 정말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도 안 되는 명령을 받고도 순종합니다. 이것이 그와 우리가 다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병 주고 약 주는 식으로 행동하고 있는 이 모습, 만약 우리가 고멜이라면, 또 만약 우리가 이스라엘이라면 굳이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셨어야 하지 않을까요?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돌아오라는. 자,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망가뜨렸다는 말은, 또 하나님이 다 빼앗아갔다는 말은 바꾸면 하나님은 다시 세울 수도 있고 하나님은 다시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 망가진 것이 끝이라면, 다 깨어지고 부서진 것으로 끝난다면 우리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다 깨어지고 망가지고 무너졌기에 주저앉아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조용히 꿰어서 빈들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러나 다정한 말로 다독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는 다음 주일에 하나님이 이렇게 다독여 주시면서 하신 말씀들을 나눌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약속의 말씀, 희망의 말씀, 그리고 위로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조용히 당신을 부르실 때가 있을 겁니다. 정말 다양한 상황 속에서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실 때, 조용히 부르실 때, 아무도 없는 빈들로 부르실 때, 그때 나를, 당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